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새벽을 깨우시고 또한 주의 전에 나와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새 아침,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혼돈과 불안, 전쟁과 기후재앙, 도덕의 붕괴와 영적 무감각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붙잡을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목적 안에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마음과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대전중앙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육신의 고통과 또한 마음의 상처로 인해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병상 위에 하나님의 손을 얹어주시고 치유의 은혜와 하늘의 위로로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 가족들에게도 지치지 않는 믿음과 소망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모든 치료와 회복의 과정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게 하시고 훈련과 양육의 사역이 말씀 위에 바로 서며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가정과 일터에서 살아있는 신앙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번 주에 있는 하나님 온 가족 성경 퀴즈 대회를 주님 붙잡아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며 성도들 간의 말씀으로 하나 되고 기쁨의 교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6월에 있는 대통령 선거 가운데 하나님 은혜 베푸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또한 이 나라가 공의와 올바른 정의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6월에 있는 전도 축제를 통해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복음의 기쁨이 전해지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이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며 말씀으로 시작되고 말씀으로 마무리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신 말씀 창세기 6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신 말씀 창세기 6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찾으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창세기 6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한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발견한 사람, 은혜를 발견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가끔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내가 그때 그 선택만 하지 않았어도 라고 하는 이런 후회가 섞인 말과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자식을 키우면서 혹은 가정을 돌보면서 혹은 사람을 하고 사람을 만나면서 사실 우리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실수와 후회를 할 때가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후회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 거죠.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여기서 한탄하사라고 하는 이 표현이 새 번역에서는 후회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의 원어적 의미는 좀 더 구체적입니다. 먼저 한탄하다라고 하는 것은 불행하다는 의미고요. 그리고 근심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통증을 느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본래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 때문에 불행하셨고 마음의 통증을 느끼실 정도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상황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인데 무엇이 하나님을 슬프게 했을까요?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후회와 탄식을 만드셨을까요?
오늘 본문 5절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줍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는 것은 이미 죄가 계속해서 확산되어서 세상에 넘쳐 흐르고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다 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 내면이 전적으로 타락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당시 상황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평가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뿐만 아니라 그 마음의 내면, 계획과 그 동기까지 다 보고 다 알고 계셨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의 겉과 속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단지 눈에 보이는 행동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까지 아셔서 어떤 동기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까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고 판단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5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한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항상이라고 하는 단어죠. 우리도 우리 자신을 생각하면 항상 성령 충만하고 항상 은혜가 넘치고 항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감격의 눈물이 흐르면 좋겠지만 사실은 그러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말씀을 통해, 훈련을 통해, 또한 부흥회 등을 통해서 마음의 찔림이 생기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려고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항상 악했다는 것은 이 사람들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모습이 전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 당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서 삶을 살았던 걸까요? 오늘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일까요? 오래전부터 여러 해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보았던 우리 창세기 4장과 5장의 맥락에서 살펴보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요, 셋의 후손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을 지켰던 경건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딸들, 이 사람들은 가인의 후손들, 하나님을 떠나서 세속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죠. 이 창세기 4장을 보면 가인의 6대손 라멕은 일부 다처제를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가차없이 죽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반대로 본래 이 셋의 계보를 따라 살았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갔던 경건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창세기 4장 26절을 보면 사람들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 경건한 셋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외적인 아름다움과 자기의 욕망을 따라 결혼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자기들이 좋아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모든 여자를 자신의 아내로 삼았다는 것은 창세기 4장의 이 라멕처럼 일부 다처제를 따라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은 단순히 결혼 제도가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행동들이 결국에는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믿음의 순결, 거룩한 계보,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이 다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인 이 사람들이 인간 사회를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경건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삶을 살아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창세기 시대의 이야기만이 아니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다음 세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실과 너무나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세상의 가치관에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성도라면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과 구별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의 정체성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려면 키도 커야 되고 얼굴도 잘생겨야 하고 좋은 대학도 나와야 되고 연봉도 얼마 이상 받아야 되고 이렇게 삶을 살아야 그래도 나름 괜찮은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마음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라고 평가를 하셨죠. 여기서 이 악하다라고 하는 원어의 의미는요, 나쁜 짓을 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가치 없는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가치가 없는 계획, 가치가 없는 생각, 가치가 없는 그 마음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 행동, 그 모습들이 하나님 보셨을 때 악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의 반전을 만드셨죠. 바로 오늘 본문 6장 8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은 하나님이 인간의 죄악을 보셨고 심판을 계획하시는 내용과는 굉장히 강한 대조를 이루고 있죠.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계획하는 대로 그렇게 삶을 살아갔지만 노아만은 달랐다는 겁니다. 특별히 영어 성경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노아가 하나님의 눈으로 은혜를 발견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이 문법적으로 보면 능동 완료형인데요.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적극적으로 찾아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8절에 이 반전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나라고 하는 이 접속사를 사용을 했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노아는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계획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이 노아만큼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적극적으로 발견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누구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시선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판단과 사람들의 기준입니까? 노아는요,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욕망, 어떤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노아를 설명했을 때에 그를 완전한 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는 세상적으로 죄가 없는 완벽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 원어로는 비난할 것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노아의 삶은 완벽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전혀 상관없는 생각과 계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중요하다고 믿는 가치를 따라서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노아 같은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없이 자기 욕망대로 보기 좋은 대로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려고 하고 계십니까? 저는 우리 대전중앙의 성도들 모두가 세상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노아처럼 여러분이 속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도 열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걸어가는 그 믿음의 길이 끊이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이어져서 여러분 자녀 세대에도 그 믿음의 길이 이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눈에 은혜 입은 자로 하나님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순결을 끝까지 지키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사 정말 지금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까지 이 믿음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무엇보다 우리 6월에 있는 대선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국민을 섬기고 진실함으로 이끌어갈 공의롭고 정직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정치적 갈등이 아닌 정의와 화해와 회복의 길로 나아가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에 있는 우리 성경 퀴즈 대회를 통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알아가고 또한 서로 화합하며 기쁨의 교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6월에 있는 전도 집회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태신자를 놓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새날입니다. 하나님 새로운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 두렵과 떨림으로 또한 주님께서 정말, 정말 부어주시는 은혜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먼저 하나님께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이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눈에 은혜 입은 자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아버지 지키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이 그러나의 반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정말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 앞에 아버지 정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 준비되어지고 아버지 사용되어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6월에 하나님 우리나라 대선이 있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이 대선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국민을 먼저 섬기고 진실함으로 하나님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하나님 세워 주시옵소서. 정치적 갈등이 아니라 정의와 화해와 회복의 길로 나아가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교회 사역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 하나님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즐거이 알아가게 하시고 서로 화합하며 기쁨의 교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함께 아버지 정말 말씀 안에서 은혜를 누리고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의 교제가 날마다 넘쳐나는 우리 대전중앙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6월에 전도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 우리 성도들 정말 새신자를 놓고 기도하며 아버지 또한 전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자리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정말 이번 집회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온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 정말 구원의 방주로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매주 화요일은 특별히 조국 교회와 교회의 모든 양육 및 훈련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회복되며 부흥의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잘 양육하고 잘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육과 훈련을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하여 성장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이 시간 조국 교회와 우리 교회의 양육과 훈련 사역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조국 교회와 아버지 우리 교회 모든 양육과 훈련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이 대한민국